들어봤지? 숫자가 소수점 이하가 계속 끊임없이 숫자들이 나타나는 게 무한소수야. 이제 그런 숫자들 중에 어떤 일정한 숫자들이 규칙적으로 반복되는 숫자들이 있어, 그지? 1, 2, 1, 2, 1, 2, 또는 뭐 2, 3, 4, 2, 3, 4, 2, 3, 4. 그런 걸 순환 소수라고 했어. 알겠지? 자, 그때 그 반복되는 숫자들을 순환마디라고 얘기해. 그러면 1번의 경우는 자, 3.1하고 요 3자 위에 점 찍지. 요 점 찍은 요 숫자를 순환마디. 틀렸네. 그지? 2번은 자, 0. 자, 보자. 3, 6, 3, 6, 3. 그럼 3하고 6이, 6, 3하고 6에다가 점 찍지. 그러면 순환마디는 3, 6이 되는 거야. 이렇게. 알겠지? 얘도 틀렸네. 그 다음에 3번 0. 보자. 2, 3, 4, 5, 4. 여기 있다. 요거 4, 5, 4, 5, 4, 5가 순환한다. 그러면 이렇게 쓰고 4자와 5자 위에 점 찍고, 그럼 순환마디는 4, 5라고 하는 거야. 이렇게. 45라고 읽으면 안 돼. 4, 5라고 읽어. 이거 맞았네. 그지? 그 다음에 4번은 봅시다. 2, 3, 5, 1. 야, 이게 뭐가 순환하냐? 응? 2, 3, 5, 1. 뭐가 순환하는 거야?
3, 5, 6?
그러네. 3, 5, 1, 3, 5, 1, 3, 5, 1. 오케이. 그러니까 4번은 2.2, 3, 5, 2라고 3자에 점 찍고, 마지막 1자에 점 찍고, 그럼 순환마디는 3, 5, 1 얘가 되는 거야. 그지? 이렇게 틀렸고, 우리 답은 찾았지만, 자, 5번. 여기는 뭐가 순환하냐 보자. 2, 3, 2, 5, 2, 3, 2, 5. 어? 뭐가 순환하는 거야? 2, 3, 2, 5? 2, 3, 2, 5? 2, 3, 2, 5지. 그지? 그래서 23.2325 할 때 시작하는 숫자 위에 점 찍고, 마지막 끝에 점 찍는 거야. 중간에 안 찍어. 그지? 그러면 순환마디는 2, 3, 2, 5 얘네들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틀렸네. 그지? 정답은 3번이다.